관내에서는 거주 환경 개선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데요. 지난 28일에는 성산1동에서 자원봉사 캠프 V프로젝트의 일환으로 거리의 미소 찾기를 실시했습니다. 마을을 돌며 주변 환경을 깨끗이 하는 데 일조했는데요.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성산1동 자원봉사 캠프에서는 지난 5월 28일 V프로젝트 성산일동 미소찾기의 일환인 거리의 미소찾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. 관내 중고등학생 청소년 자원봉사자, 캠프 상담가 및 지역 주민 등 10여 명이 모여 성산일동 마을을 돌며 담배꽁초와 쓰레기 등을 치우고 거리 빗물받이 안에 오물을 제거하는 작업을 했습니다. 거리의 미소 찾기는 이번 행사를 시작으로 매월 넷째 주 토요일 오전에 실시될 예정이고 다음 달부터는 대학생 자원봉사자까지 대상을 확대해 실시할 계획입니다. 이날 자원봉사에 참가한 한 학생은 무심코 지나다닐 때는 몰랐는데 거리에 쓰레기가 많아서 놀랐다며 힘들었지만 보람 있었다라고 밝혔습니다.